뭐야, 니 뭐 먹어?
이거 오징어 진미채.
오징어 신미채?
응.
갑자기?
이게 진미 중에 진미야.
오징어 진미야.
이 새끼.
너는 사 대 진미가 뭔지 좀 아냐?
사 대 진미가 소금, 설탕, 참기름, 간장 아니야? <laughs> 야, 이거면 밥 한 공기 뚝딱이야.
와 진짜 개답답하다. 미친 거 아니야?
어.
야, 니 알려줘라.
야, 사 대 진미란 트러플, 푸아그라, 캐비어, 그리고 이베리코 흑돼지 임마.
니 몰랐지?
아니, 아, 웃긴 거지.
야,
안녕하세요, 삼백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삼백수입니다. 예.
Yes.
노랭이 어디 갔어?
노랭이 지금 카메라 찍고 있어서.
안녕.
<laughs> 네.
<laughs>
자, 저희가 오늘 광주 맛집 베스트 오 드디어 네 번째 식당에 왔어요. 김형제 고기의 철학이라는 식당이고, 이 식당 같은 경우는 광주에서 시작해가지고 성공해가지고 또 광주에만 아홉 개 매장이 있어요. 대전, 세종까지 북진 정책에 성공한 그런 프랜차이즈고요.
끄덕 끄덕 끄덕.
어. <laughs> 저기 수도권이나 경상권에는 거의 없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go, go.
먹자! 고! 가자!
가자.
일단 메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베리코 맛집이라 해가지고 이베리코 숙성 껌목살 이 인분이랑 숙성 부채살 아바니코 시켰어요. 근데 이건 한정 판매라고 하네요. 그리고 그램수는 둘 다 백오십 그램 일 인분 기준. 그리고 저희는 여기에 날치알 사각 주먹밥 시켰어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여기 이렇게 이베리코 흑돼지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나와 있어요. 좀 독특하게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다 네 가지 방법이 나와 있고요. 물이 이렇게 통으로 나와요.
음, 위생적이지.
위생, 위생적인, 진짜 위생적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가장 중요한 점은 이 명이나물이 나온다는 거. 아, 된장찌개도 있었네.
된장찌개 있어요. 어. 된장찌개 맛있는 집이 고기가 맛있다 했어.
맞아, 맞아.
한번 먹어볼게.
<laughs> 아, 조심해, 씨발 뜨거워.
아, 졸라, 졸라 뜨거워. 깜짝 놀랐어.
맛은 어때?
갱간해.
갱간해?
갱간해. 고기를 먹고 싶네요.
딱 못 먹어본 맛은 아닌데 딱 맛있게 우리가 아는 그런 맛으로 맛있는.
맛 어때? 어. 음.
이베리코 통삼겹살입니다. 아, 꽃삼겹살이야.
떡, 대파, 버섯, 감자.
여기는 좋은 점이 고기를 직접 구워줘요, 앞에서.
와우.
와, 이게 날치알 사각김밥인가요?
사각김밥 맞아? 아, 날치알 사각 주먹밥.
<laughs> 아, 주먹밥. 약간 그 옛날에 유명했던 고요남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 고요남 스타일의 어, 초밥 스타일의 가격 사천 원. 와, 근데 고기가 진짜 두껍다.
이게 이베리코 꽃 목살이고 뒤에 있는 게 부채살. 직접 구워주는
여기서는 이제 또 직접 다 구워주십니다, 고기를.
할 게 없네, 와가지고.
언자. 스테이크 같아. 그 소고기 스테이크?
Yes.
내가 태어나서 피스를 한 번 가봤는데, 아, 아웃백이다, 아웃백. 피스 안 가봤다.
어.
아웃백 가봤는데 아웃백보다 더 커.
처음에는 소금이랑 찍어서 드세요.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소금하고.
네네네. 자, 여기 있는 소금이 지금 그냥 소금은 아니고 복분자 소금이에요.
흑인 지금 미디움. 식감이
오버하지 말고.
아니 돼지고기 같지가 않아. 그 우리가 생각하는 목살의 식감이 아니야.
여기 혹시 빕스인가요?
<laughs> 뭐 개소리야. <laughs> 맛있어?
아, 맛있어. 어.
여기 지금 맛있게 먹는 법이 있어요. 머스타드를 올려 먹을 수도 있고 복분자 소금, 소금에 찍어 먹는 거 있고 생 와사비. 와사비 좋아하니까 와사비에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너 와사비 좋아해?
어, 갑니다.
와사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어, 와사비 떨어졌어.
맛있다.
맛있지?
어, 그냥 겉은 바삭한데 속이 좀 부들부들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다른 고깃집에서 그냥 바싹 굽는 그런 느낌하고는 좀 다른 차이점이 있고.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맛있네요, 뭐. <laughs> 감사합니다.
맞다.
와.
여기 제일 좋은 점은 여기 선생님께서 다 해주셔가지고.
선생님.
어,
또 고기는 명이나물이지.
명이 한번 갈게.
명이에 와사비까지 넣었구나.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야, 얘 기분 좋아졌다. 이거는 whole grain mustard 소스. Whole, whole grain 머스타드.
발음 똑바로 해. 어.
자.
이번에 드실 거는 이제 부채살이죠. 아.
오, 부채살.
파절이, 한국에는 파절이죠. 진짜 소금에 엄청 살짝 찍어서.
와, 담백하다.
야, 이거 맛있더라.
맛있어? 이게 뭐였더라?
아, 너 해줄라 했어 원래.
아, 날치알 사랑 주먹밥.
야.
맛있지? 네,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서 이제 친절하게 구워주시고.
나는 소금이 너무 좋다. 소금.
음.
복분자 소금.
음. 복소?
복소. 아, 이게 기름기가 하나도 없어. 어.
<laughs> 이 안에 지금 치즈가 들어가 있다 했는데
<laughs> 치즈 어디 갔노?
지금 흰색은 치즈가 들어간 떡이고 하나가 더 있어요.
아,
이거는 보라색, 이건 고구마 무스가 들어갔대요.
한번 먹어봐. 오, 바삭바삭해.
와.
와,
전문적으로 구워주니까 겉은 진짜 바삭한데 속은 진짜 완전 촉촉해.
음.
거즘 종이 피부만큼 그냥 촉촉해. 뭡니까?
멸치 속젓.
갈치 속젓이에요.
아, 갈치 속젓.
네, 그 가, 같은 치인데 그 멸치 사촌 갈치라고.
이거 양치에
네.
윤기 자르르.
음, 좀 짜요.
좀 짜. 너무 너무 많이 찍.
응, 속젓 젖이 젖이라 어, 너무 많이 섞어.
어, 아, 너무 많이 찍었어? 근데 이베리코라 그런가 돼지고기 자체에서 비린 맛은 안 나지 않아? 나는 비린 맛은 못 느꼈어. 넌 좀 나?
안 나는데 그게 이베리코라서 안 나는 건지 여기에 뭐 굽기나 다른 서브 메뉴
그치.
아,
때문에 안 나는 건지는 살짝 물음표라.
아,
보통 고깃집들은 고기를 다 구워주고 나면 뭐 이렇게 어디 옮기거나 아니면 이제 불을 끄잖아.
음.
아니면 철판에 두면 이제 타느라 계속 뒤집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사이드로 빼가지고 따뜻한 건 유지할 수 있게 그냥 그렇게 해줘가지고 또 좋은 것 같아요.
아, 사이드 이렇게 좀 약간 이게 어, 그리고 고깃집 가면 제일 안 좋은 점이 이 옷에 고기 냄새 배는 거, 머리에 고기 냄새 배는 거.
어, 여긴 또 안 타거든.
근데 이 실내가 너무 상쾌하지 않아? 그지?
생각해보니까 그래.
그지?
어. 오, 맞아 맞아.
못 느꼈지? 엄청 상쾌하지? 이게 진짜 좋은 역할을 한 것 같아.
아,
이게 그 불판마다 하나씩 다 있어.
어.
봐봐. 어. 그래서 되게 공기가 상쾌해.
그러네. 자, 지금 고기 다 클리어하고 국수, 국수 삼형제를 시켰습니다.
이거 뭐야?
지금 여기 비빔국수, 여기 멸치국수, 그리고 여기 냉열무국수 시켰고요. 또 한번 먹고 리뷰해 드릴게요.
스까 스까 스까.
너 한 입 먹어봐 일단. 국물의 맛은 약간 어떤 맛이야?
국물 엄청 시지도 않고 강하지도 않고 딱 좋아.
약간 그 동치미 육수 그런 맛인가?
그냥 음 근데 동치미인데 엄청 신 동치미가 아니라 달달함을 살짝 진한 동치미.
오늘 또 맵노. 아, 또 매운 거 시켰어. 솔직히 말해서 삼백수는 솔직이잖아, 그치?
그치, 백 퍼센트 리얼리티지 우리는.
음, 맛이 있고 뭐 딱히 뭐 깔 건 없는데 그렇다고 막 기똥찬 맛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 평범하게 맛있다. 그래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내가 또 국수 귀신이거든.
자, 멸치국수 어때?
그냥 집에서 해먹는 잔치국수 맛. 전형적인 잔치국수 맛. 여러분들이 한 번쯤 다 먹어봤던 그런 맛.
한번 먹어봐. 이거 한번 먹어봐.
알았어. 오케이. 아, 이거 맛있다. 어, 이거 맛있다.
<laughs>
어, 이건 와가 된다. 진짜 동치미 육수네.
야, 안 돼!
식사를 마쳤습니다.
마쳤습니다.
앙 배부르디 종평.
자, 일단 저는 확실히 다른 식당들에 비해서 비린내도 안 나고 느끼함도 없고 기름기도 너무 잘 빠져서 겉은 바삭하고 속은 정말 촉촉해요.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어서, 즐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래서 네. 별점은요?
사 점 오 점 주겠습니다. Yes.
네, 저는 맛은 윤서가 했으니까 전 다른 점이 일단 너무 깔끔하고 쾌적해서 좋아요. 에어컨도 빵 틀어가지고 너무 쾌적하게 땀도 안 흘리고 냄새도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음.
별점 사 점 오 개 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 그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 앞에 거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디테일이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메뉴판에도 작게나마 어떻게 고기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는가 하며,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보통 식당은 물을 딱 주잖아요, 물통에다가.
음, 음, 그렇지.
근데 여기는 딱 제가 생수통을 딱 하나 줬어요, 새 거를. 딱 위생도 엄청 신경 쓰고 있다는 게 딱 보여가지고, 그래서 저는 사 점 오
오.
왜 오, 왜 오 점은 안 줘?
드리겠습니다.
아무도.
그런 거 좀 묻지 마. 네, 아무튼 되게 친절하고 디테일이 있었던 식당 같아요. 특히 광주권에서는 어, 저희가 여러 지역 식당을 다니고 있는데 광주권에서는 아직 흔치 않은 어, 그런 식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이제 하나 남았어.
네, 벌써
어, 광주 맛집 베스트 오의 마지막 식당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삼백수 티비.
비.